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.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? 가수 장민호님이 온라인 투표 사이트 익사이팅디시에서 진행 중인 한 투표에서 현재 상위권을 달리고 계십니다. 익사이팅디시 이번 투표 주제가 바로 편안한 착화감에 푸마 런닝화가 잘 어울리는 건강미 넘치는 스타는 이란 주제인데요. 장민호님은 영상 제작 기준 현재 이 투표에서 전체 2위를 달리고 있는 놀라운 상황이죠. 이번 익사이팅디시 투표 주제처럼 장민호님께서 운동화 광고를 한번 찍으셔도 정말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요. 건강미가 넘치는 스타가 바로 장민호님으로 스포츠웨어부터 운동화까지 전부 잘 어울리시는 장민호님이시기 때문입니다. 장민호님이 이번 투표 주제처럼 언제 한번 운동화 모델로 발탁이 되어 광고 한번 찍으셨으면 참 좋겠는데요. 장민호님이 항상 모든 투표에서 상위권을 기록해 많은 브랜드들에서 장민호님을 광고 모델로 섭외하는 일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장민호님 관련해 좋은 소식들만 연이어 들려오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.